말도 많고 탈도 많은 필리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나라인데 과연 장점은 존재할까요? 오늘은 필리핀 이민 생활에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에 살면서 운전기사 아저씨와 가사도우미를 고용하면서 살면 정말 편하겠죠. 하지만 웬만한 여유를 가지지 않고서는 한국에서는 비싼 인건비로 인해 현실적으로는 힘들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필리핀의 최대의 장점, 인건비. 외국인으로서 필리핀에서 살아가는데 저렴한 인건비 때문에 좋은 점이 아주 많은 건 사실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대부분 한국 교민들의 집에는 드라이버와 아떼 혹은 야야가 거의 상주하죠. 여기서 야야는 가사일을 하지 않고 아이들만 돌보는 친구들을 말하는데요. 외국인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먹고 사는 일반 필리핀 가정에서도 숙식을 제공하면서 드라이버와 아떼를 굉장히 많이 고용하기도 합니다. 청소, 빨래, 요리, 설거지 등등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 집안일은 아떼가, 극심한 교통체증에 시달리는 출퇴근과 장거리 주행은 기사가, 에너지가 넘치는 아이들의 육아는 야야가, 전산화 잘 되어 있지 않은 귀찮은 일들은 개인 비서가, 심지어 애완견 하루 두 번의 산책, 이것도 아떼가. 이 모든 것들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필리핀에선 현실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고요. 그럼 인건비는 어떻게 감당하냐? 메트로 마닐라 기준으로 아떼, 가사도우미 월 평균 급여가 십만 원 조금 넘는 금액부터 법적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 드라이버와 기타 업무, 보조 인원들도 비슷하죠. 특출난 기술이 없는 이상요. 이 말은 즉 필리핀에선 조금만 여유가 있어도 손가락만 까딱거리면서 살 수 있는 환경이 가능하단 말입니다. 제 지인 중에도 손가락 까딱거리며 인생 사는 인간도 존재하니깐요. 쓰레기 분리수거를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당연히 해야 하는 거겠지만 이게 은근히 귀찮은 일이죠. 환경적인 측면에서 미안한 이야기지만 아직까지 필리핀은 그냥 플라스틱 봉투에 다 쳐넣고 막 갖다 버립니다. 특정 지역에선 플라스틱 봉투 사용 금지하고 종이봉투 재활용 봉투를 이용하는 지역도 있지만 아직 필리핀은 분리수거의 개념 자체가 많이 없습니다. 모 정부 관공서에 일하는 저의 필리핀 친구가 한 말이 생각이 나는데요. 일반적으로 선진국처럼 완벽한 분리수거를 일 차적으로 해서 쓰레기를 버린다면 이 나라의 많은 사람들이 실업난에 빠질 거라 하더라고요. 뭔 소린가 해서 물어봤더니 쓰레기를 대충 버려줘야 분리수거를 하는 사람들의 일자리가 계속 유지되고 그들이 살아간다고요.
정말 이해하기도 힘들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겠지만 필리핀은 아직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물론 가정집에서 분리수거, 쓰레기 버리는 일도 아떼가 다 하는 거고요. 관공서 업무 보는 것도 필리핀이란 나라에서는 좋은 점이 생기기도 합니다. 운전면허증을 예를 들어보면 필리핀은 운전면허증 만기 한 달 전부터 갱신을 할 수 있는데요. 과태료 미납 등의 벌점만 없다면 지금 십 년짜리 면허증을 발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느려터진 필리핀 관공서, 날 잘못 잡아서 사람이 많으면 하루 종일 걸리기도 하는 일처리 시스템과 스킬을 보여줍니다. 갱신할 때 신체검사 받고 필기시험을 지금 봐야 되는데 돈 몇 푼과 인맥이 장땡인 필리핀, 시험도 안 봐도 되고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정상적인 일처리는 아니지만 아직도 이런 게 가능한 필리핀은 어떤 부분에서는 정말 좋은 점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나이 드는 것을 슬퍼하지 말라. 인생에서 버려야 할 습관 중에 한 가지라고 말하는 책을 봤는데요. 전 진짜 공감하거든요. 한국에선 어느 정도 나이에 걸맞는 행동과 생각들, 남의 시선을 어느 정도 신경 쓰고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도 되는데 남녀 사이에도 나이차가 많이 나면 만나기도 어렵고 눈치도 많이 보이고 가고 싶은 클럽, 어렸을 때 하던 짓거리를 또 하고 싶은데 이 모든 걸 막상 실행에 옮기려면 나이값 못하는 놈이라고 욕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해외살이 대부분 비슷하겠지만 특히 필리핀에 살면 나이에 관한 생각을 어느 정도 내려두고 살기가 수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 사람들은 나이에 크게 연연하지 않고 사회 분위기도 크게 누군가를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나이에 맞는 행동과 생각이 크게 분류되어 있다는 느낌은 거의 없거든요. 쉽게 이야기하면 나이값 좀 못하는 행동과 생활 습관으로 살아가도 이곳에선 누가 크게 뭐라 하지도 않고 남의 신경도 안 쓰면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외모도 그렇습니다. 한국인 특성상 동안들도 많고 K문화의 유행을 등에 업고 살다 보면 어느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라는 마인드를 장착하는 사람들도 많은 것 같고요. 그렇다고 망나니처럼 생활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요. 필리핀이란 나라에서 살아가는 환경과 주변 시선이 나를 만들어주는 것 같거든요. 필리핀에서 나이를 잊고 살아가는 거 결코 단점으로는 보여지지 않습니다. 장점이겠죠. 가성비가 떨어졌다고 말하지만 한국에서 밤문화를 즐기려고 필리핀에 놀러오는 사람들은 멈추지 않고 관광지에 마실 나가봐도 유명 업소들에는 한국인 손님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가성비도 중요하지만 제약이 없다는 것도 한몫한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한국에서도 유흥, 밤문화를 즐길 수는 있죠. 하지만 나이에 따라서 갈 수 있는 장소들, 눈치 보며 가야 하는 장소들로 분류되는 것 같기도 한데요. 필리핀에서의 밤문화는 제가 느끼기엔 나이와 기타 등등의 제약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눈치 볼 일도 없고 나이가 많다고 못 가는 장소도 잘 없고요. 문제가 될 수 있는 요지는 본인의 자제력이겠죠. 인터넷에 전신 마사지를 검색해보니 한국의 아로마 마사지, 가성비가 좋다는 곳들이 한 시간에 오에서 칠만 원 정도 한다고 나오더라고요. 필리핀 마사지도 한몫하죠. 저희 동네에만 얼추 이삼십 개의 마사지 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조금만 걸어가면 나타나는 마사지 샵들. 저렴한 것은 한 시간에 삼백 페소, 칠천이백 원. 전동의자와 개별 룸으로 된 고급스러운 것도 육백 페소, 만 오천 원이 안 되는 돈입니다. 게다가 몇몇 음침한 업장은 오백 페소, 만 이천 원만 쥐어주면 은밀한 서비스도 해주는 마사지 샵도 엄청 많고요. 제가 첫 라운딩을 마치고 발에 불이 날 것 같아서 발 마사지를 받으러 갔었는데요. 마사지를 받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필리핀에 놀러와서 저렴한 가격에 아침에 공치고 점심 먹고 마사지 받고 한숨 자면 진짜 여행 달 맛 나겠구나 라고요. 필리핀에 살아가면서 마사지라는 것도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저도 얼마 전부터 시작한 골프 생활, 첨단을 달리는 화려한 신기술들과 좋은 레슨을 가르칠 수 있는 레슨 프로들, 그리고 한국처럼 좋은 코스에 관리가 잘 된 골프장은 찾기 힘들지만 그린피와 연습장, 가격이 정말 매력이 있습니다. 워낙 저렴한 것도 많다 보니 골프란 걸 시작하면서 크게 부담스럽지 않다고 생각도 들고요. 엠지세대의 골프 붐이 이제 끝나간다는 뉴스도 봤는데요. 한국에서 골프 라이프 결코 만만치 않죠. 하지만 필리핀은 다릅니다. 다른 건 몰라도 여름나라 필리핀의 바다는 인정해줘야 됩니다. 스쿠버 다이빙이 취미인 저에게 필리핀의 바다는 최상의 여행 옵션이 되기도 하는데요. 한국 분들이 필리핀에 유흥만 하러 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생각하시는 것보다 많은 분들이 필리핀 전국에 숨어있는 보석 같은 다이빙 포인트 때문에 방문도 많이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론 우리나라가 선진국의 대열에 들어간 것도 빡센 경쟁의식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모든 부분에서 성장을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하다못해 달리기를 하더라도 옆 레인에 나보다 잘 뛰는 사람이 있으면 내 기록도 좋아지니깐요. 하지만 필리핀 사람들을 보면 게으르고 느긋하고 느리고 우리와는 다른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가죠.
기후라든지 민족성이라든지 등등 이유는 많겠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느끼기에는 경쟁의식이 없어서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가 얘보다 잘해야지. 이번 달 실적은 내가 탑이 돼야지. 이놈이 벤츠 E클래스 샀으니까 나는 S클래스 사야지. 이런 느낌이요. 시기와 질투는 하지만 그걸로 끝입니다. 물론 똘똘한 친구들은 확실히 경쟁의식을 가지고 포기할 거 포기하고 열심히 사는 친구들은 성공하는 케이스도 많이 봤는데요. 하지만 평균 이상의 사람들이 기회조차 없는 것에 대한 포기쯤으로 생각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필리핀에서 외국인으로서 살아가다 보면 기회가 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동화될 수도 있다는 함정이 있지만 한 발 앞서서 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죠. 필리핀 십이 년차 남자 사람의 시선으로 바라본 필리핀 이민 생활에서의 좋은 점들을 나열해 봤습니다. 단점과 불편한 점을 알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시다면 상단 링크 한번 클릭해 보시고요. 제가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릴 때 의견에 동의 못하는 분들이 간혹 분노에 댓글을 남기시는데요. 저는 뭐 그냥 각종 뉴스와 저의 생각을 종합해서 전달해드리는 것이니까 안 그래도 힘든 세상 너무 역정내지 마셨으면 합니다. 내 마음에 뭐 안 들 수도 있고 들 수도 있는 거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